자, 인천기술사 학원입니다. 또 다른 합격생 한번 수기 봐볼까요? 예, 136회 필기 합격했습니다. 이분 댓글도 많이 달렸어. 예. 그래서 요분 거를 보면은 맨 처음에 조금 사실은 죄송한 말씀이지만 어이가 없었어. <laughs> 인천기술사 학원만 오면은 합격하는 줄 알고, 예, 맨 처음에 첫 시험에 좀 헐렁하게 공부를 한 거예요. 헐렁하게. 내가 봐도, 예, 헐렁하게 공부했고, 학원 숙제를 해도 학원 숙제가 영, 제가 보기에는 영 신통치 않았는데, 본인은 이제 인천기술사학원 가면은 합격하는지 알고 했는데, 불합격한 거지. 아이고, 어깨가 축 처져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아니다, 그래서 막 다독거려 드리고 뭐 이렇게 좀 제대로 공부할 수 있게끔 막 조금 싫은 소리도 했어요. 예. 그러더니 점수도 올라가고, 그러더니 합격했네. 자, 보겠습니다. 예, 그냥 외우면 되겠지 하고 하면 되지만 허송세월을 보냈다는 거죠. 예, 본론입니다. 예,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예, 저한테 감사하다 그러시네요. 숙제도 맨날 조금씩만 해오니까 꾸사리도 많이 주시고 또 정신 차리고 공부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서브노트 아낌없이 공유해 주신 분들 있죠. 국준님, 효준아빠님, 개미짱이님, 장영수님, 한동일님 등등 뭐 있을 거예요. 여기 뭐 재서아빠님도 계시네요. 예, 다 저희 학원 수강생들이고, 예, 한번 엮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도와도 줍니다. 그러니까 직강은 꾸준히 나와야 돼. 직강은 나와서 아이고 같이 공부하다가 누가 합격했다 그러면 이제 달라붙어야죠. 그죠? 이거 봐요. 135회 불합격 후 만나게 되어서 합격 소식을 듣고 무조건 도와달라 했습니다. 대지모 코치, 다방 코치. 저한테 받았던 거 그대로 재수 아빠님이 해줬겠죠. 예. 공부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114 족보라고 있습니다. 예, 인천기술사학원에 114 족보라가 있는데 이게 되게 유용한가 봐요. 안에 내용 전부 학원 유튜브, 용어는 책 보고 30분 외우고 그리고 10분 시험 보고. 예. 요게 되게 중요해요. 요 말이. 이 양반이 이거 그 혼자서 self checking하는 거 되게 싫어하고 막 안 된다고 그러고 막 징징거리고 맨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그랬지. 야, 이게 안 되면은 책을 펴놓고 이걸 무조건 외워. 외운 다음에 책을 덮어. 그리고 바로 시험 쳐. 예. 지금 방금 공부한 거. 예. 이 방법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이렇게라도. 해라 그랬더니 이 써놨잖아. 원장님이 강조하는 이 공부 방법으로 무조건 하시고 이걸 반복해야지 시험장에서 쓸 수 있습니다. 왜 확정적으로 말하냐면요. 공부 진짜 안 하던 제가 이 방법으로 합격했으니까요. 예, 시험 볼 때 생각이 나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 된다니까요. 시험 진짜 실제 시험장 가면은 이렇게 올려놨네요. 아, 이거 되게 기쁘죠, 그죠? 예. 뭐 점수도 골고루 받았어요. 예, 1교시 183. 예, 이렇게 해서 좋죠. 예, 아주 뭐 일반적으로 합격하신 분들의 용어가 180점 무조건 넘고요. 서술 3개 중에서 2개가 180점이 넘어요. 일반적인 경우에요. 예, 완전 노멀하죠. 자기와의 싸움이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학원 사람들과 스터디 그룹, 예, 제가 이젠 그 껴줬어요. 공부를 이젠 한번 떨어지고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야, 너 여기 몇 명이랑 이렇게 같이 묶어. 그래서 해. 예, 그래서 그냥 껴줬어요. 거의 무조건. 그러고 나서 했어요. 예, 된 거예요. 열심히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예, 그룹 스터디. 60자로 썼대. 60자로. 근데 이게 뭐야, 이게 그냥 막 잉크 막 나오는 거 이거 아니에요? 예, 농담입니다. 자, 아이고, 합격 축하드립니다.